안녕하세요. 법무법인 차원의 오인철 대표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경남 김해시 소재 김해 진해 불암 지역주택조합 납입금 반환소송에서 승소한 사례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피고 김해 진해불암 지역주택조합은 김해시 진해동 백십사 번지 토지 일원에 아파트를 신축하는 사업을 진행하는 조합입니다. 저를 찾아오신 의뢰인께서는 이 사건 사업에 따라 신축될 아파트 한 세대를 공급받기 위하여 위 피고의 지역주택조합에 가입하는 내용의 계약을 체결하시고 조합원 분담금 등의 명목으로 약 삼천구백만 원의 금원을 조합 측에 지급하셨습니다. 한편 조합 측은 이 사건 가입계약 체결 당시 의뢰인에게 이 사건 사업 부지를 팔십오 퍼센트 이상 확보하였다 라고 말하였습니다. 그러나 가입 후 김해 진해불암 지역주택조합이 진행하는 사업이 계획대로 진행되지 않았고, 이에 의뢰인은 조합과 체결한 계약을 취소한 후 기납입한 금원의 반환을 원하셨습니다. 다음의 사실 내지 사정을 종합해보면 피고 김해 진해불암 지역주택조합 측은 이 사건 가입계약 당시 의뢰인에게 계약 체결에 있어 중요한 고려사항인 토지 사용 권원 확보율 등에 관하여 신의성실의 의무에 비추어 비난받을 정도의 방법으로 허위로 고지하여 기망행위를 한 것으로 봄이 타당하다고 판단하였습니다. 첫째, 의뢰인은 이 사건 사업 부지를 팔십오 퍼센트 이상 확보하였다는 피고 측의 분양 광고 및 분양상담 직원의 말을 신뢰하여 피고와 이 사건 가입계약을 체결하였는데, 피고는 이 사건 가입계약 체결 당시 사용 권원이 확보된 토지의 비율이 팔십 퍼센트를 초과한다는 자료를 제출하지 못하고 있어 가입계약 체결 당시 피고의 실제 토지 사용 권원 확보율은 팔십 퍼센트에 훨씬 미치지 못하였던 것으로 보였습니다. 둘째, 피고는 이 사건 가입계약 체결일로부터 약 육 개월 후에 이루어진 이천십칠 년 구월 이십팔 일 창립총회에서 사업설명을 하면서 우리 조합은 현재 토지를 팔십일 점 오 퍼센트 확보한 상태이며 이 숫자는 변호사에 의해서 공증까지 받은 수치이고, 지역주택조합 사업에서 가장 중요한 토지 확보와 조합원 모집이 안정적이기 때문에 우리 사업을 진행하는 데 있어서 걱정할 요소가 극히 낮을 수밖에 없고, 지역주택조합 사업에서 가장 중요한 요소가 토지 확보와 조합원 모집인데 우리 조합은 이 두 가지 요소가 안정적이라고 판단하고 있다. 우리 조합은 토지가 공증으로 팔십일 점 육 퍼센트 확보되었고 남아있는 토지에 대해서도 계속 매매업이 진행 중에 있으며 이제 토지 확보는 거의 마무리 단계에 와 있고 사업계획 승인을 위한 구십오 퍼센트와 비교해서 십삼 점 사 퍼센트의 차이가 있지만 현재 일부는 추가 매수가 진행 중이다라고 설명하였는데, 위 창립총회 개최 이후에도 토지 사용 권원 확보 비율 팔십 퍼센트를 달성하지 못하여 이천십구 년 삼월 팔 일 임시총회에서 사업면적을 사만 이천백팔 제곱미터에서 삼만 오천구백육십 제곱미터로 축소하기로 하는 등 사업 규모를 축소하는 내용의 결의를 하였고, 결국 지역주택조합의 설립인가에 필요한 주택건설 대지의 팔십 퍼센트 이상에 해당하는 토지 사용 권한을 확보하지 못하여 조합 설립인가조차 받지 못하다가 이천이십 년 팔월 이십팔일에야 비로소 조합 설립 인가를 받았습니다. 따라서 저는 이와 같은 점에 따라 의뢰인이 이 사건 소장 부분 송달로서 기망을 원인으로 이 사건 조합가입 계약을 취소할 수 있고, 그에 따른 원상회복으로 피고는 의뢰인이 납부한 분담금을 반환할 의무가 있음을 적극 주장하여 결국 재판부는 이러한 저의 주장을 받아들였고, 피고는 의뢰인에게 기지급받은 금원 및 이에 대한 지연손해금을 지급하라는 내용의 판결을 이끌어내었습니다. 지역주택조합 관련 소송에서는 오랜 경험과 다양한 승소 사례를 통해 의뢰인이 처해 있는 상황에 맞는 정확한 대응책을 제시할 수 있는 변호사의 조력을 받으시는 것이 가장 효율적인 방법입니다. 저는 지역주택조합 관련 소송을 수백 건 진행한 경험이 있으며 그러한 경험 덕분에 현재는 승소할 수 있는 다양한 노하우를 가지고 있는데요. 저는 항상 사무장이 아닌 변호사 직접 상담을 원칙으로 진행하여 의뢰인들이 처해 있는 각 상황에 맞는 정확하고 빠른 해결책을 제시하고 이를 바탕으로 성공적인 결과를 이끌어내고 있습니다. 지역주택조합에 대한 전문적인 지식을 토대로 최적의 방안을 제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경희대 법과대학을 졸업하고 뛰어난 성적으로 사법시험에 합격하여 대형 로펌 빅포 중 하나인 법무법인 세종에서 변호사 경력을 시작할 수가 있었는데요. 저는 이때 변호사로서 탄탄한 업무 역량과 기본기를 갖추게 되었으며 이후 법무법인 정양에서 파트너 변호사로 있다가 현재는 법무법인 차원에서 대표 변호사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저는 그동안 지역주택조합 등 부동산 민사사건 및 성범죄, 보이스피싱, 마약, 도박 등의 형사사건 등을 주로 다루며 대한변호사협회에서 부동산과 형사법 분야의 전문성을 인정받아 부동산 형사 분야의 전문 변호사로 활동해 오고 있는데요. 또한 대형 로펌에서 다수의 기업 사건을 다루었던 경험으로 기업 법무에도 강점을 갖고 있을 뿐만 아니라 군 법무관 시절 육군에서 군검사로 활동하며 검찰부장까지 역임하여 병역 및 군형법 관련 사건에도 많은 경험과 노하우를 가지고 있습니다. 또한 그동안 수많은 사건들을 다루며 기타 재산범죄와 관련해서도 많은 노하우를 갖추고 있는데요. 만일 지금 법적인 문제로 눈앞이 깜깜하고 어찌해야 할지 몰라 막막한 상황이시라면 주저하지 마시고 아래 상담 전화로 연락 주셔서 편하게 상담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전문 변호사와 함께라면 여러분의 문제가 생각보다 쉽게 해결될 수 있습니다. 대형 로펌 출신의 압도적인 업무 능력과 풍부한 사건 경험 및 노하우로 여러분의 문제를 속 시원히 해결해 드리겠습니다. 법무법인 차원의 오인철 대표 변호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